이런 식으로 이렇게 암바 딱 걸었는데 상대방이 상체를 세우는 거야. 상체 세우는 거야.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일어나면서 이제 뜯어내겠죠. 예. 이런 식으로. 예. 빠져나오겠죠. 예. 암바 걸다가 이제 상체 세우는 거야. 예. 지금처럼. 이때 엉덩이 들면서 어깨로 브릿지 해주는 거야. 어깨로 브릿지. 예. 어깨 브릿지 한번 해주고, 이 상태에서 돌면서, 돌면서 무릎 베이스, 머리 베이스 짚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어, 손은 바꿔 잡아주시고, 꺾는 팔은 무조건 계속 잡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방향, 시선은 아래쪽 방향으로 고개 돌면서 몸도 같이 틀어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꺾을 수도 있고, 보통 이제 좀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제 롤링을 하거든요. 굴러, 굴르기. 네. 굴러 들어가면은 여기서 하나, 둘, 다시 다리 넘기면서 암바로 딱 연결해 주시고, 건너는데 상대방 상체 세운다. 예, 무릎으로는 발목은 상대방 목 뒤쪽으로 걸어주시고 밀어줘야 돼요. 정강 있는 쪽으로 해서 상대방 밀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손 계속 잡, 잡아 계시고, 손은 잡, 계속 잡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턴, 몸 방향, 시선 아래쪽, 시선 아래쪽. 여기서 발목 잡고 돌릴 수 있으면은 돌리면서 하나, 둘, 뭐 이런 식으로 딱 다리 아까처럼 못 일어나게, 롤링 못하게. 예. 이 상태에서 다리, 다리도 같이 잡아주면서 엄지손가락 하늘 방향으로 딱 맞춰주시고, 잡고 여기서 엉덩이 hip up하면서 암바로 딱 연결해 주시고, 그래서 암바 들어가는데 상대방이 어깨 베이스 밀어주고, 시선 바깥쪽, 시선 바깥쪽으로 돌려줘야 돼요. 그 다음에 발목 잡든지 아니면 그냥 상대방이 자연, 자연적으로 돌면은 그때 다리 하나, 둘. 그래서 엉덩이 hip up하면서 암바로 딱 연결해 주시고, 자, 준비. 그래서 마운트까지 올라탔는데 가슴 밀면서 브릿지 해가지고 지금처럼 그런 식으로, 예. 이렇게 브릿지 할 때 이때 상대가 미는 손, 미는 손 딱 잡아주면서 거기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롤링으로 해서 암바 들어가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손 베이스 짚고, 네, 지금처럼 밀 때 손목, 손목 쪽으로 해서 딱 잡아주고, 손 베이스 짚어주시고, 머리 베이스, 무릎. 발목으로는, 발목으로는 상대방 목을 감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무릎은 바닥에 붙이고, 하나, 둘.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시선 아래쪽 방향 발목 잡아주시고, 발목 잡고 이 상태에서 롤링 시키고 하나 당기면서 armbar로 딱 연결해 주시고, 여기서 손 짚고 마운트에서 손, 손 잡고 무릎 집어넣고 이제 들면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색깔띠들은 여기서 백까지 들어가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여기서 브릿지, 브릿지 하면은 손 잡고 하나, 둘, 네. 이 상태에서 벨트 그립 딱 잡아주는 거야. 벨트 그립. 아까는 발목 잡고 돌렸잖아요. 이때 이제 벨트 그립을 딱 잡아주는 거야. 벨트 그립. 벨트 그립 잡고 팔꿈치 베이스 손 놓고, 꺾는 손 놓고 팔꿈치 베이스 짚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팔꿈치 베이스 짚었으면은 오른 다리가 나오는 거야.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상대방 벨트 끌어당겨주는 거야. 상대방 힙이 내 가랑이 사이로 안으로 들어오게 잡고 당겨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당기고 겨드랑이 파면서 다리 훅 걸어주고 그러면서 백으로 팔 잡아주시고, 네. 벨트 그립 시선 아래쪽 팔꿈치 베이스 짚어주시고 다리 빼면서 hip escape 하면서 상대방 엉덩이 벨트 그립 당기면서, 네. 당기면서 다리 훅 걸어주는 거야. 하나 당겨주고.